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말캉이 메이킷 사러 왔던 윤서라는 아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오늘은 시크릿쥬쥬 안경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짜잔! 빨리 이렇게 만들어 보고 싶긴 하지만 소개를 먼저 다 해드릴게요. 먼저 이거를 열고 여기 안경에 꾸미는 거 별 모양도 있고 이 보석 달린 초록색도 있고 이거 하트 모양도 있네. 그 다음에 이거 제니 느낌의 그것도 있고 안경을 다는 거더라고요. 이건 뭐지? 그 뭐지? 제나. 그리고 이건 약간 핫핑크의 주주? 주주라고 하기엔 너무 하트가 많은데 여기도 주주 스타일도 있고 여기 스텔라 스타일은 없네. 자, 신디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이걸 열면 과연 뭐가 들었을지. 이 밑에 뭐가 들어있대요. 대박. 이거 뭐야? 와! 와! 핑크색의 안경이 3개 들어있고 여기 안경에 꽂는 건가 봐요, 이게. 그리고 주주 왕관이 있네. 그리고 이거는 짝이 안 맞다. 뭐지? 짝을 맞춰서 해놔야죠. 저기요. 이거 왜 이렇게 잘 안 팔지? 응. 얘네 둘이 맞고. 얘네 둘이 맞고. 얘네 맞아. 먼저 정리를 해줄게요. 다 됐고. 안경 닦기를 이거 만든 것 같은데? 뭐지? 와, 되게 신기하게 잘 만들었다. 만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런 안경 닦기가 잘 없거든요. 이렇게 접어서 제자리에 여기 놔줄게요. 산에 알맞는 곳에. 그럼 이제 안경을 만들어 가볼까요? 고고! 이번엔 안경 하나를 들고 여기에 아까 했던 그 약간 보석 달린 걸 하고 싶은데 그래서 있는데 하지만 다른 걸 할 겁니다.
응? 이렇게 맞나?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야. 자, 하나 더. 응? 아! 응? 뭐지? 아! 오, 계란 꽂혀. 됐다. 그랬으면, 응, 앞에 뭐가 없어. 잘 보여. 너무, 너무 허전하니까 또 다른 걸 해줘야 되겠죠? 약간 바다 색깔의 느낌? 얘를 해줄까요? 아니야. 얘 너무 좀 그런가? 블루핑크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일단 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좀 아일랜드 숲의 약간 그런 색깔? 그런 색감이 나네요. 우와, 되게 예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래도 좀 뭔가 허전하다 하면 얘네를 꽂아줍니다. 오! 예쁘게 꾸며줍니다. 시크릿 쥬쥬 안경이라서 왠지 좀 시크릿 쥬쥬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많네요. 또 하나 더 있지, 스텔라. 스텔라랑 신디가 같이 있네, 한 칸에. 자, 마지막 한 칸에는 유니가 있고요. 여기 하트는 하트가 있어요. 그냥 동그라미에는 하트가 있고, 이 별에는 시크릿 쥬쥬의 주인공 주주가 있고요. 여기는 별의 여신 타요. 타요래. <laughs> 타로, 타로, 타로. 타가 똑같아. 이번엔 꾸미기가 더 없으니까 이번엔 뭐하지? 더 할 게 없으니까 한번 껴볼게요. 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약간 다 파란색으로 보이는데? 우와! 이렇게 생겼고요. 떨어졌으니까 한번 안경 닦기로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뭔가 좀 깨끗해질 것 같은 느낌인데? 응? 티가 안 나. 티가 안 나는데? 여전히 똑같아.
티가 안 나. 티가 안 나는 거니까 패스. 그냥 얘네들을 톡톡 떼버리고 가겠습니다. 또 하나 더 만들어. 응? 아직 전이야. 아직 늦었어. 아직 늦었어. 아직 너무 늦었다고. 아직 너무 늦었어. 아직 너무 늦었어. 그리고 한 개를 더 빼줘야 돼. 어후. 그럼 하나를 더 만들어 가볼까요? 고고! 그러면 이번엔 또 주황색을 할까 보라색을 할까? 약간 보라색을 보이기도 하고. 보석 스티커 붙인 이 고양이 모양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귀여운 곰돌이 해보겠습니다. 곰돌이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곰돌이 말고 왕관 할래요. 왕관! 처음 해보는 왕관! 과연 어떤 색깔일지 궁금합니다. 해보고 알려드릴게요. 과연 뭐가, 응? 잘 안 되는데. 뭐지? 반대쪽인가? 아, 이쪽 아니네! 뭐야? 속임수니까? 네? 속임수인가? 속임수로 만든 건가? 오, 위에 별이 있어. 나 상상치도 못했는데 하트 위에 별이 있어. 과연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잘 됐다. 이번엔 생일 더 못할 것 같아. 이번엔 약간 아일랜드색 색감에 푸른 바다색을 넣어주고, 자, 네, 한 개만 더 만들고 패스할게요. 자, 한 개만 아니고 두 개 더 만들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두 개. <laughs> 자, 와, 예쁘게 잘 만들어졌다.
이번엔 또 예쁘게 꾸밀 만한 게 없을까? 얘를 아직 안 했네. 아, 자, 아, 이거 잘 안 끼워지는데? 뭐지, 반대쪽인가? 왜 잘 안 끼워지지? 아! 그거 뭐지? 아, 진짜 한 개만 만들고 진짜 패스하겠습니다. 패스.
제일 먼저 그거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뭔가 너무 좀 그런가? 이번엔 자, 마지막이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생일 로고를 하겠습니다. 뭐야? 아, 뭐야? 하얀색. 여기 얘를 꽂아주고. 오! 자, 다 완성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선글라스니까 기대하세요. 주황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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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색. 그리고 이번엔 다른 거를 해볼게요. 이번엔 약간 좀 보석 있는데 좀 예쁜 거를 해볼게요. 아까 얘 보석 있었어. 하지만 날개 있었는데 좀 뭔가 허전해. 좀 뭔가 예쁜 거 같아. 일단 예쁜 거 찾아야. 근데 민트색 너무 좀 하얄 것 같아. 너무 하얘서 보라색, 블루베리 색깔, 아, 포도 색깔 해볼게요. 자, 해볼까? 여긴가? 그치? 아! 잘못했다. 아, 뭐야? 곰돌이 다 빼야 돼. 아일랜드 주인공 하늘색. 오, 무슨 주인공이야, 하늘? 바다.
지하 됐다. 자, 간지러워. 다 완성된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빨리 좀 만들어주세요.
아, 자꾸 말해. 누가 뒤에서 자꾸 말하는 느낌이니까 왠지 좀 무서운데? 짠! 근데 아직 좀 남았어. 일렀어. 아직 일렀습니다. 일렀어. 어떡해. 이거 뭐지? 뭐지 이거? 이거 뭐지? 그거 잠깐만. 셔러라.
저기.
뭐 얘 하려고 했는데? 어디 튕겨 나갔나? 아, 이상하다. 분명히 내가 튕겨 안 나가 했는데. 자, 이상하다. 자, 그리고 제가 골라보겠습니다. 예쁜 무슨 색깔을 골랐을까요? 자, 끼워봅니다. 자, 촬영님은 알겠지만 다른 사람들은 아마도 모를 겁니다. 안 보이죠? 이렇게 하면 보여. 자, 한번 쓰고 보여주겠습니다. 생일 축하해! 여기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윤서 생일 윤서 안경 생일 축하합니다. 후!
자, 이제 마무리해주세요.
산들바람처럼 우리들의 소중한 내 마음 모아서 서로 손잡고 우리 꿈을 향해서 함께 노래해요.
바로 꺼요? 바로 꺼도 되나요? 엔딩곡인가요?
사랑이는 날처럼 산들바람처럼 반짝이는 우리들의 마음 모아서 서로 손잡고 우리 꿈을 향해서 함께 걸어가요. 딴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립니다. 자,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지금까지 시크릿쥬쥬 안경이었습니다. 안녕. 나중에 또 봐요. 안녕.